최근에 제가 아주 기쁜 소식을 들었습니다. 제가 직전에 있었던 밝은빛 광명교회가 32년 동안에 상가 건물 안에 있다가 드디어 이제 외곽으로 이제 교회를 지어서 나간다는 그런 소식이었습니다. 목사님과 대하는 그 가운데 이 교회가 진짜 건물이 올라가는 데는 정말 얼마 걸리지 않는데 그 기초공사를 하는데 아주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건물을 세우는 데 있어서 기초가 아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건물이 아무리 잘 지어졌다 하더라도 그 건물의 기초가 튼튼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그 건물은 안전하지 못한 그런 건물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언젠가 제가 여러 군데가 계속 번갈아 가면서 아팠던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아직 젊어서 괜찮다고 생각을 하면서 안일하게 대처를 했습니다. 그래서 빨리 나을 수 있었는데 그 병을 아주 길게 그렇게 끌고 갔던 그런 경험들이 있었습니다. 저는 이 경험을 통하여서 건강에 대해서 그리고 저도 이제 마냥 젊지만은 않다는 그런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시기에 어머니께 전화를 드려서 계속 어디가 아프다, 어디가 아프다, 어디가 아프다 라고 말씀을 드릴까, 어머니께서는 내가 너를 낳을 때 4kg에 가까운 우량아로 낳았는데 네가 맨날 안 좋은 걸 주워 먹고 안 먹고 이렇게 하니까 아픈 거 아니냐라고 하면서 이제 엄마한테 아프다는 말 하지 말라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기초가 아무리 좋더라도 어떻게 그것을 관리하고 무엇으로 그 위를 채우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달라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이런 경험들을 통하여서 먹는 것과 꾸준히 운동을 하는 것, 그것에 대해서 다시금 느꼈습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이미 여기 앉아 계신 여러분들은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저는 TV가 없은 지가 되게 오래되었는데 요즘 건강에 대한 프로그램, TV를 틀면 저희가 쉽게 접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 어머니도 뭐가 좋더라, 뭐가 좋더라 라고 하면서 사 먹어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여러분들도 이미 건강을 위해서는 많은 노력을 하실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육을 위해서 이러한 노력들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육을 위해서 이렇게 노력하는 것만큼 우리의 영을 위해서도 노력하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은 영적인 건강을 위해서 어떠한 노력들을 하고 계십니까? 혹시나 제가 젊어서 건강에 대해서 안일하게 생각을 했던 것처럼 여러분의 영적인 건강을 그냥 내버려 두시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저는 본문의 말씀을 건강한 신앙이라고 잡아보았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신앙의 기초가 어디에 놓여져 있으며 건강한 신앙을 가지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한지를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서 이 건강한 신앙을 가지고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도 함께 나누어 보기를 원합니다. 우선 우리가 건강한 신앙을 가지려고 한다면 우리의 신앙의 기초가 어디에 서 있는지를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의 기초가 어디 있는가라는 질문을 던져보았을 때 오늘 본문 11절에서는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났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기초는 11절에서 근거하고 있듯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저희가 조금 더 주의 있게 봐야 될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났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사용된 나타나다라는 이 단어를 원문의 뜻을 비추어 보게 된다면 조금 어려운 말입니다. 에피파네이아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성경에 6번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에 관해서 사용이 될 때가 4번이고 나머지 2번은 다른 곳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네, 이 단어의 뜻을 조금 더 살펴보면 지금까지 보이지 않았던 사물이나 사람이 보이게 되었다, 감추었던 것이 드러나게 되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추었다가 드러난 하나님의 은혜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물론 모든 하나님의 은혜를 예수 그리스도라고 볼 수도 없고 예수님이 오셨을 때 비로소 하나님의 은혜가 존재하게 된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은혜로우셨으며 그러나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서는 하나님의 은혜를 제대로 누릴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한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전부터 있어왔던 하나님의 은혜가 예수님을 통하여서 보이게 되었습니다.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창세전부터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은혜가 이제 예수님의 나타나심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보여지게 되었고 우리에게 그 은혜가 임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당시에 나타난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도 우리에게 나타났으며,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예수님을 우리의 구주로 고백을 합니다. 이 구원은 우리가 고백하고 있듯이 우리의 힘과 공로로 된 것이 아니고 우리에게 나타낸 바 되었습니다. 이 구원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구원을 생각할 때에 항상 기쁨이 넘치는 것이고 감격이 있는 것이고 감사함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시작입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도 그 구원의 기쁨과 감격과 감사함을 우리의 매일의 삶 속에서 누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기쁨과 감사함 없이 의무와 책임만 남은 것처럼 살아가는 그런 삶의 형태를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에게 나타난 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그 첫 감격과 기쁨과 감사함을 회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건강한 신앙을 계속해서 이어가는 기초가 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그저 우리가 이 첫 감격과 기쁨과 감사함만을 기억하면 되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우리는 이러한 기초 위에서 양육하시는 이의 뜻을 따라서 우리가 양육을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2절을 보게 되면 우리에게 나타낸 은혜가 우리를 양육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고 이때의 상태를 우리가 진단을 해본다면 우리는 신앙의 어린아이와 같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나타난 하나님의 은혜로서 구원을 받았지만 여전히 우리의 신앙은 연약한 상태에 있다는 것입니다. 아쉽게도 이것은 신앙생활이 아주 오래되었다라고 해서 믿음의 장성한 분량, 신앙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희망적인 것은 오늘 본문에서도 말씀하고 있듯이 하나님은 이런 우리를 내버려 두시지 않고 양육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사용된 양육이라는 단어는 헬라어로는 파이디오라는 단어입니다. 원뜻을 살펴보게 되면 어린아이를 훈련시키다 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사실 양육과 훈련은 다릅니다. 양육이라는 것은 어린아이를 건강하게 키워내는 것이라고 한다면 훈련이라는 것은 그 아이가 이 사회에 나가서 제대로 된 구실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여러 가지를 가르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쓰인 이 단어에는 이 두 가지의 뜻이 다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우리를 이렇게 양육하시는 것일까요? 12절에 보게 되면 이 은혜가 우리를 양육하는 목적에 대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것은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의 정욕을 다 버리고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게 하기 위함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의 정욕은 무엇일까요? 바울이 얘기하는 경건하지 않음은 쉽게 얘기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바울이 말하는 이 세상의 정욕은 쉽게 얘기를 한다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동기에서 나오는 욕망을 얘기를 합니다. 욕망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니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 하나님의 은혜 받은 자라고 하면서 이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 없이 그것들을 추구하면서 살아가는 그것이 잘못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양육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의 정욕에 아니요라게 라고 말을 하게 만들고 더 나아가서는 이제는 그것들을 버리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을 따라서 살아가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건강한 신앙을 위해서 옛 사람의 습성을 버려야 됩니다. 그저 버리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서 신중하고 의롭고 경건하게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의 건강한 신앙을 위해서 더럽고 악한 것을 버리는 것으로만은 되지 않습니다. 마태복음 12장에 보게 되면 귀신이 쫓겨난 그 집이 깨끗하게 되고 보수가 되었을 때에 저보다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형편이 더욱더 전보다 심하게 되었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마음속에 이 악한 것을 버렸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신령한 것으로 우리를 채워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그것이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일을 가능하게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물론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것에 기초하기는 하지만 우리에게 나타나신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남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이것을 한마디로 한다면 소망이라고 부를 수가 있습니다. 소망이란 무엇입니까? 무엇인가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우리가 바라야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계시하신 모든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소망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셨습니까? 사도 바울은 위에서 우리가 다룬 것 같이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의 정욕을 다 버리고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에 대해 그 근거로 우리에게 이 소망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소망은 우리의 신앙의 삶에 있어서 아주 놀라운 동기를 부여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복스러운 소망이 성취될 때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루어 주신 것들을 누리면서 살아가게 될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날 때, 즉 종말의 때에 우리는 영원히 온전한 그 영광스러운 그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행복한 삶을 이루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종말이라고 한다면 아주 부정적인 용어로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 있어서 이 종말은 말 그대로 이 세상 모든 것들이 끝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 종말은 아주 긍정적인 단어입니다. 왜냐하면 이 종말의 의미대로 끝이라는 그 의미가 우리가 끝이라고 이 단어를 쓰고 이제는 우리는 새로운 시작이라고 해석하기 때문입니다. 모든 사람은 살아서 예수님의 재림을 보거나 개인적인 죽음을 통하여서 종말을 경험하게 됩니다. 믿는 자들은 하늘나라로 들어가게 될 것이고 믿지 않는 자들은 영원한 형벌에 놓이게 됩니다. 그것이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미 확실하게 보장된 이 소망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소망이 우리에게 있기에 우리는 매일의 삶에서 아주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그리고 착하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과는 달리 육신의 안목에 좋은 것만을 추구하지 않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소망 때문에 이 세상의 것들에 가치를 두지 않고 예수님을 섬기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나타난 은혜가 다시 우리에게 보여질 때에 하나님께서 진실된 자신의 종들에게 생명의 면류관으로 보상할 것이며 그들로 자기와 함께 영화롭게 하실 것입니다. 이것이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꿈꾸는 소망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신앙의 건강한 성장에 있어서 이러한 소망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신앙의 건강한 성장을 위해서는 하나님의 은혜가 기초되어야 하고 우리는 이 은혜가 이끄는 대로 양육되어야 되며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어주신 그 소망을 따라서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건강한 신앙을 가진 것에서 그치지 않고 한 가지를 더 제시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구원을 받았지만 여전히 이 세상 가운데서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땅에서 할 일이 없었다면 이미 우리를 불러가셨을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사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셔서 나타내시고자 하는, 드러내시고자 하는 일이 있기 때문에 우리를 여전히 이 땅 가운데 두시는 것입니다. 그것은 오늘 본문 14절에서 나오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부르시고 건강한 신앙을 가지게 하신 목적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라는 것입니다. 선한 일을 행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각자의 삶에서 맡겨주신 일들 가운데서 하나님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계속 살게 하시는 그 이유이며 우리의 소명이라고 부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소명에 따라서 살아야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행위는 우리가 믿는 것에 근거가 되어야 되는 것이며, 우리가 믿는 것에서 행하는 그 모든 행동들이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보여질 때에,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이 일치될 때에 우리가 믿는 것에 대한 그 생명력이 부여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건강하게 성장한다면 반드시 우리는 행동하게 될 것이고, 우리의 신앙이 건강하게 자라간다면 그 성장의 모습을 보고 우리에게 나타난 은혜가 우리 주변에 있는 이웃들과 가족들에게 나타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건강한 신앙을 가지고 이렇게 살아가는 것은 너무나도 힘든 일입니다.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교회로 우리를 불러 모으셨고, 저희 교회에서는 예배로 모이고 교제도 하고 봉사도 하고 하나님께 대한 감사로서 헌금도 합니다. 그리고 새벽 기도회, 수요 예배, 그리고 저희가 드리고 있는 이 금요 기도회로 모입니다. 무엇보다도 우리가 전도 모임도 가지고 작은 예배도 가지고 어머니 기도회 등을 저희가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여러분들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믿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가는가를 통하여서 우리가 믿는 바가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 우리가 믿은 그 예수님을 어떻게 전해야 되는지 혼자서는 너무나도 힘든 일입니다. 그 이들을 위해서 교회에서는 이러한 일들을 시행하고 있으니 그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선한 일을 위해서 열심을 내는 것이며 우리가 먼저 하나님과 그분의 뜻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라 라고 말씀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 저희는 디도서 2장 11절, 14절의 본문을 가지고 신앙의 건강한 성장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한 발 더 나아가서 건강한 신앙을 가진 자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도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여기에 앉아 계신 모든 성도님들은 각자의 삶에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을 따라서 모든 더러운 것들을 버리고 선한 것들을 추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신앙의 열렬한 소망이 되는 하나님께서 계시하신 그 모든 것들과 우리의 하늘 소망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시면서 우리의 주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시며 이 땅 가운데서 인내하시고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에 인정하시는 그런 착하고 충성된 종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